안녕하세요. 오픈 시브 시큐리티 스타트업 티오리 대표 박세준입니다. 어, 저희가 티오리티비를 본격적으로 운영한 지 이제 일 년이 되어 가는데요. 어, 해커인 저희가 생각하기에도 해킹이라는 게 아무래도 좀 비주류 그리고 좀 낯선 그런 분야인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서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일 년이라는 시간이 흐른 만큼 티오리티비 채널을 새 단장하려고 하는데요. 꽤 전에 말씀드렸던 빅뱅급 변화가 바로 이 소식입니다. 드디어 이 소식을 전달드릴 수 있을 정도로 준비가 되어서 오늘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변화, 새로운 로고입니다. 저희 티오리가 최근에 회사 로고를 변경하게 되었는데 그 컨셉에 맞춰서 티오리티비의 로고도 변경하게 되었습니다. 가장 잘 보이는 걸 바꾸는 것만큼 눈에 띄는 게 없겠죠. 해당 로고로 변경되면 그에 따라 프로필, 배너, 설명 등 다양한 곳에 적용된 것들을 모두 변경할 예정입니다. 새 로고를 부디 기쁜 마음으로 반겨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변화, 코너 개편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해킹이라는 게 비주류인 만큼 관련 컨텐츠를 최대한 받아들이기 쉽게 전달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시도를 해왔습니다. 물론 더 유익하면서도 더 쉽게 설명드리지 못해서 항상 아쉬움이 남았는데요. 이번 기회에 파편화된 코너들을 정리하고 또 앞으로 어떤 컨텐츠들을 새롭게 다루게 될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신규 코너, 티오리 위클리입니다. 티오리 위클리는 매주 만나는 핵, 진짜 해커들의 일상을 전달드리는 코너입니다. 처음 유튜브를 시작했을 때의 목적이 우리들의 일상을 전하자 였는데 비로소 이제 그 목적에 충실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티오리의 위클리에서는 저희의 일상뿐만 아니라 그 주에 일어난 특별한 일, 출장, 대회 참여 이런 것 같은 다양한 소식들을 매주 전달드릴 예정입니다. 두 번째 신규 코너는 All About 씨티에프입니다. 이 코너에서는 해커만이 전할 수 있는 이야기가 뭐가 있을까를 고민하다가 해킹대회를 다루면 할 얘기가 정말 많을 것 같아서 새롭게 만들게 된 코너입니다. 어, 지난 몇 편의 영상들이 이런 씨티에프를 다루는 영상들이었는데 앞으로 보여드릴 영상들의 프롤로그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해킹대회에서는 꽤나 고인물인 만큼 해킹대회에 대한 많은 정보 그리고 또 좋은 결과들도 전달드릴 수 있도록 어, 열심히 할 예정입니다. 물론 신규 코너가 생긴 만큼 기존에 있던 코너들을 어, 또 정리를 해야 되는데요. 어, 티오리 속보, 브이로그, 티콘, 씨티에프 문제풀이, 비하인드 등을 폐지를 하고 이번에 계획한 컨텐츠들에 집중을 할 예정입니다. 또한 해커들이 알려드림, 그리고 티오리 캐스트는 비정기적으로 업로드하는 방향으로 바뀔 예정입니다. 세 번째 변화, 영상 예고입니다. 저희가 지금까지 영상을 올리는 동안 무슨 영상을 언제 올리는지 예고를 해드린 적이 거의 없었는데요. 아무래도 불규칙적으로 업로드를 하다 보니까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를 개선하고자 앞으로 영상을 업로드하기 전에 커뮤니티를 통해서 이런 식으로 영상 예고를 하려고 합니다. 그 외에도 썸네일 교체, 설명 교체 등등 자잘한 변화들도 이루어질 예정이고 멤버십이나 굿즈, 교육 관련 컨텐츠도 나중에 차근차근 공개해드릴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으니 앞으로도 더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네, 새로운 티오리티비에 대한 소식은 우선 여기까지인데요. 앞으로도 티오리티비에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알고리즘의 선택을 받을 수 있을 때까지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